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성공시대 시작됐다. 우리 학교 로고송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정말 성공시대가 시작이 되었고 나를 찾는 무대가 많아졌고 그리고 정말 그거로 인해서 내 인생이 달라지는 그런 걸 보면서 기가 막힌 로고송이에요.
근데 원래 음성이 가진 소리가 상당히 좋으시잖아요.
<laughs> 어.
그런데 그럼요.
제가요? 어.
그런데 학교에 오셔서 일 년간 공부하시면서 내가 무엇이 더 좋아진 것 같으세요?
네. 자신감이 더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음악에 대한 그 정말 그 증서가 없잖아요. 졸업장이라고 하는 저 사람의 프로필 학력이 또 그 사람의 음악 이력이 어떤지 제가 어, 어떤 음악적 활동을 아무리 폭넓게 해도 그 증서 하나가 없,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아, 저 사람은 소리를, 소리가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만 들었지, 아, 나, 내가 굳이 사이버를? <laughs> 이제 이렇게 생각까지 해봤었는데 홍보지에서 교수, 교수진 그 소개를 딱 보았을 때 아, 이렇게 좋은 분들이라면 난 할 수 있어. 아, 나 지금 또 눈물 날라 그러네. 어, 이승현 교수님을 설명회에서 만나고 돌아가는 날 제가 울면서 우리 딸하고 통화를 했어요. 아, 나 정말 여기 다니고 <laughs> 싶어. 어, 나 정말 이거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서울사이버대학교를 생각을 할 때 과감하게 용기를 딱 갖고 시작을 해도 된다라고 저는 과감하게 정말 자신 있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학교가 그만큼 후원을 많이 하고 있고 문화예술 쪽에 어, 정말 지대한 관심으로, 많은 관심으로 정말 어, 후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와서 보니까 학교 시설이 너무 좋았어요. 어, 특히 성악가라고 하면 무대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 차이코프스키 홀이 어, 정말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손색 없는 그런 홀이었고, 어, 그리고 우리 성악가 그 건물 연습실, 우리 성악가 건물 자체가 어, 그 연습실이라고 하는 게 그냥 막연한 사람들의 생각처럼 연습실이 아니고 정말 이 안에서 내가 살 수 있구나. 아, 내가 이 안에서 쉼도 가질 수 있고 내가 연습을 하면서 내 노래를 생각하고 내 음악을 생각을 하고 내 이후의 인생을 생각을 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되겠구나.
이 년 전에 어, 세일 어, 콩쿨 그 수상자 음악회를 이제 예술의 전당에서 할 때 이규도 교수님이 공로상을 받으셨을 때, 그리고 그것을 받으시고 또 축하 공연으로 그리운 금강산을 부르시고 하실 때, 아, 저분이 연세가 이만 정도로 되실 것 같은데, 아, 제, 제 나이를 생각을 해봤을 때 벌써 이제 그 연세를 이제 가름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도 그리운 금강산을 그렇게 부르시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역시 대가는 다르구나. 지금 제 현실이 그렇게 높이 바라만 봤던 그 교수님에게 제가 레슨을 받고, 제가 그분을 우리 교수님이라고 제 스승이라고 말을 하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이러한 영광의 자리는 저는 생각도 못했었거든요. 성악계 그 역사에 있어서 정말 한 축을 이루신 분이고 우리나라의 성악계의 대가이신 우리 이규도 선생님, 이규도 교수님을 제가 이렇게 뵐 수 있었, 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제가 지금 자랑스러워요. <laughs> 어.